안녕하세요. 바쁘신 우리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출퇴근 시간에 간략하게 확인하는 코인체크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슨 날이죠? 오늘은 바로 도지데이입니다. 도지데이. 한국 기준으로는 이십 일이지만 미국 기준으로는 십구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일이 도지데이라고 볼 수도 있죠. 도지데이는 뭐냐면 도지코인을 기념하는 날로 사월 이십일로 도지코인 커뮤니티에서 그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금일 도지코인은 흐름 꼭 확인해야 할 텐데요. 도지데이이면서 오늘 호재 뉴스가 같이 나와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페이스X 스타쉽 로켓 도지데이인 오늘 발사된다 되어 있죠. 기사 내용처럼 도지데이이면서 스타쉽 로켓을 시험하는 비행일이 겹칩니다. 밑에 기사 내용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X 씨이오이자 도지코인의 애호가인 일론 머스크가 사월 이십일 스타쉽 로켓 시험 비행일로 정했다고 크립토 포테이토가 보도했다. 공교롭게도 사월 이십일은 도지코인 커뮤니티가 도지의 날로 기념하는 날이며 도지 커뮤니티는 코인의 가치를 최고치로 끌어올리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을 도지의 날로 선포했다. 이십일 년 사월 도지는 약 영 점 삼 달러로 최고치를 기록하고 오월 초에는 영 점 칠 달러까지 치솟았다. 머스크는 지난 십팔 일 트위터를 통해서 로켓 발사에 대해 팀은 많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십사 시간 내내 노력하고 있다. 사월 이십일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고 말했다. 사월 십칠일로 예정되어 있었으나 머스크는 가압 밸브가 얼어붙어 이륙이 지연되고 있다는 트윗을 올렸다. 보도에 따르면 도지코인 커뮤니티는 이것이 도지의 날에 로켓을 발사하려는 머스크의 훌륭한 계획이라고 생각한다. 도지코인 그래픽 디자이너인 도지 디자이너는 십칠 일 트위터에 밈 때문에 연기된 지구상에서 가장 큰 로켓의 발사라며 밈의 제왕에게 만세라고 말했다. 도지코인 재단 회원인 마샬 헤이너도 도지데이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는 사이공을 게시했다. 이십일 년 스페이스X는 도지코인으로 자금을 조달한 로켓을 지표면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달로 발사할 계획을 세웠는데 이는 지금까지 어떤 큐브 위성도 도달하지 못한 거리다. 이 임무는 도지 일로 명명되었다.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를 소유하고 있고 도지코인 애호가로 알려져 있는데 머스크 덕분에 도지코인도 많은 펌핑을 받았었습니다. 과연 이게 우연일 것인가? 기사 내용을 확인해보시면 우연보다는 일부러 맞추려고 했었던 느낌이 좀 더 크게 느껴집니다. 기사도 확인했으니 호재거리 기준으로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도지코인의 네 시간봉 차트인데요. 제가 어제 말씀드린 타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봉으로 돌아가서 확인을 해본다면 제가 말씀드렸을 때 해당 이 초록색깔 점선, 초록색깔 추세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초록색깔 추세 타고 가고 있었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을까요? 해당 우상향 추세가 너무 오래 지속이 된다면 제 매매 경험상 한 번은 하락이 나왔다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제가 올린 도지 영상 찾아보시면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린 건 만약 이 초록 추세가 이탈된다면 이 밑에 있는 이 빨간 추세 부근에 온다면 매수를 잡아봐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해당 빨간 색깔 추세를 터치하고 바로 상승이 나와준 모습을 보이고 있고, 바로 상승이 나와서 원래 추세였던 초록 색깔 추세에 저항을 맞고 빠졌다가 다시금 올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잡을 수 있는 매수 타점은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다시 초록 추세 안으로 들어가서 초록 추세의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오는 것과 현재 타점 기준 다시금 빨간 추세 인근으로 내려온다면 여기서 다시 매수를 진행해서 상승이 나오면 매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당 초록 추세를 기다렸다가 retest를 보고 가는 방법도 손익비가 나쁘지 않은 자리로 확인되고 있는데, retest 받고 다시 올라간다면 노란 색깔 점선 보이실까요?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 이 노란 색깔 추세가 잘 보일 겁니다. 이 노란 색깔 추세가 있는데 이 초록 색깔 추세를 안착하고 retest 후에 올라가더라도 이 노란 색깔 추세나 바로 위에 있는 초록 색깔 추세 맞을 확률이 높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이 빨간 색깔 추세선이 무엇이냐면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고점과 고점을 이은 추세선입니다. 그렇다면 십오 분봉 기준으로 해당 여기 저항 라인이 세 개나 있는 곳이라서 retest를 받고 올라가도 얼마 올라가지 못합니다. 손익비가 그렇게 엄청 좋은 자리는 아니죠. 엄청 좋은 자리는 아닌데 일 대 삼에서 일 대 사 정도의 손익비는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도지코인이 내려왔을 때 이 밑에 빨간 색깔 추세선 부근에서 모아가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매수를 하셔서 올라간다면 초록 색깔 추세선의 retest의 거리도 멀어지고요. 모아서 올라간다면 이 노란 색깔 평행선도 높아서 손익비가 손절은 이만큼, 익절은 이만큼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자리로도 보이고, 해당 고점부터 이어온 이 빨간 색깔 추세선도 멀리 있기 때문에 저항 나올 구간이 멀다. 고로 손익비가 좋은 자리로 판단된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우리나라 기준에는 금일이 이십 일이지만 미국 기준에는 내일이 이십 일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모아서 올라가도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면서 한 시간 봉으로 보셨을 때 해당 채널 하단에서 상승이 나오는 걸 노리면서 타점을 기다리시면 되고, 만약 해당 추세선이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같이 깨졌다면 이 밑에 있는 영 점 영육오에서 영 점 영육구 정도가 밑에 있는 추세 채널 타점으로 보입니다. 이 해당 타점은 고점과 고점 평행 채널을 동일하게 이었을 때 나오는 저점, 평행 채널의 저점 부근이고요. 또한 일봉으로 봤을 때 저점 세 개를 지지받아준 강한 추세선이기 때문에 해당 타점은 아주 강력한 지지라인이 될 것이다 라고도 판단이 됩니다. 제 기준엔 이 자리까지 오지 않을 확률이 높긴 한데 만약 저 자리까지 온다면 조금 비중을 실어서 투자해도 괜찮은 타점이다 라고 보이고요. 도지데이를 기준으로 조금 큰 상승이 나와준다면 영 점 일이까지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전고점 부근에서 일 차 매도를 진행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저점, 고점, 저점에서 일 대일 피보나치를 찍었을 때 영 점 일이에서 영 점 일삼 부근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차트 분석과 기사 시황 분석으로 저희 회원분들은 큰 수익 챙겨가시고 계신데, 이렇게 분석드린 타점을 토대로 이월 이십삼일 오영석 회원님 스택스 이백사십 퍼센트 수익을 한 달도 안 된 기간에 챙겨가셨고, 삼월 팔일 이런 디테일한 타점 분석으로 박인순 회원님 삼월 팔일에 룸네트워크 타점 공유 드렸으면서 삼월 구일 매수하셔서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삼월 십사일 날 룸네트워크 칠십삼 퍼센트 수익 챙기셨습니다. 여러 알트코인에 많이 물리시거나 손실 보신 분들은 손실 복구할 수 있게끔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복구가 힘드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사팔공 삼삼오삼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코인, 룸네트워크, 도지, 안녕하세요 일 번 아무렇게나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타점 분석 진행해서 좋은 타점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 다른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분석 및 코인 시황 직장 다니시면서 하나하나 찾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신 출퇴근 시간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